불가능합니다.
영빈관 짓는 예산 팔백칠십팔억 알고 계셨냐고 묻습니다. 몰랐습니까?
저는 몰랐고 신문을 보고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점을 굉장히 민주당에서 말씀을 많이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그 이유를 좀 설명해 주시면 제가 연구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장관께서 그걸 모르고 국민의 대표로 질문하는데 국민들 보고 설명해라고 하면 그게 예의가 아니지요.
아닙니다. 저는 검찰공화국이란 말 자체에 동의하지 않기 때문에 그 이유를 제가 설명할 수는 없죠. 그렇게 따지면 제가 이재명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지휘해도 되겠습니까? 그것도 안 되지 않겠습니까?
하세요, 법대로. 법대로 하세요.
그리고 국민들은 이야기하십니다. 아니, 무능한 것도 참기 힘든데 영빈관이 웬 말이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멀쩡히 있는 청와대에서 나가더니 용산의 국방부 실을 차지하고 앉더니 이제는 영빈관을 만든다고 팔백칠십팔억의 예산을 숨겨서 기금에다가 넣어놨습니다. 영빈관 짓는 팔천, 아니, 팔백칠십팔억 원 예산 알고 계셨습니까?
어, 총리가 총리실에서 어, 건물을 짓는 것을 제가 다 알- 알아야 된다. 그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영빈관 짓는 예산 팔백칠십팔억 알고 계셨냐고 묻습니다. 몰랐습니까?
저는 몰랐고 신문을 보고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일은 그것, 그것으로서 일단
그러면 대통령은 원래 이 예산을 알고 있었다는 얘기네요. 영빈관을 짓는 것에 대해서 대통령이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군요.
아니 제가 말씀드린 그러나 대통령께서는 분명히 이게 문제가 됐을 때는 즉각 보고를 받으시고 철회하라는 그러한 결정을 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빈관을 짓는 것에 대해서 총리도 모르고 도대체 누가 추진한 겁니까? 이런 보도는 많이 보셨죠? 옮길 거야. 옮길 거예요? 응. 김건희 여사의 발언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제가 다시 한번 깊게 말씀드리고 국민이 분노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관님, 우리나라가 민주공화국입니까? 검찰공화국입니까?
헌법의 민주, 자유민주공화국으로 되어 있죠.
그런데 국민들이 검찰공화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위원님도 검찰 출신이지만 저는 거기에 동화, 동의하지 않습니다.
국민들 육십일 퍼센트가 그리 얘기를 합니다. 그, 그렇게 얘기하는 국민들이 잘못 보고 있는 겁니까?
뭐 그런 면에서는 예를 들어서 검찰 출신들이 어, 나라를 움직인다 이런 면에서는 사실과 다른 면이 있습니다.
왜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을 할까요?
그래서 국민들께서는 여러 가지 표지를 보시고 여러 가지 정보를 보시고 판단하실 텐데요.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좀, 좀 더 잘 설명해야 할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문제 아닙니까? 헌법 일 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지금 의구심을 갖고 있잖아요.
그게 사실이 아닌데 그걸 왜 그런지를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죠.
사실이 아니면 아닐수록 더 그 부분을 연구를 해서 국민들을 설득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그 점을 굉장히 민주당에서 말씀을 많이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그 이유를 좀 설명해 주시면 제가 연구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장관께서 그걸 모르고 국민의 대표로 질문하는데 국민들 보고 설명해라고 하면 그게 예의가 아니지요.
아닙니다. 저는 검찰공화국이란 말 자체에 동의하지 않기 때문에 그 이유를 제가 설명할 수는 없죠.
수사지휘에 해야 될 수사지휘를 지금 방, 방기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김건희 여사 사건에 대한 수사지휘 했습니까?
그거 박범계 장관이 그거 하지 말도록 해가지고 이미 수사지휘가 나와 있는 상황 아닙니까? 이미
장관이 했냐고 물어봤습니다.
저는 구체적 사안에서 당연히 수사지휘하지 않았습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 얘기가 왜 나옵니까?
그 민주당에서 말씀하신 취지 아닙니까? 저희가, 제가 왜 나왔다고 말씀하시면 민주당에서 그거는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시 안 한 사건이 무슨 사건이었죠?
위원님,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제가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 일체 수사지휘를 하지 않겠다고 말씀드렸는데 갑자기 김건희 여사 사건에 대해서만 수사지휘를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좀 너무 정파적인 접근 같습니다.
해야 될 수사지휘를 안 하고 지금 일부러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렇게 따지면 제가 이재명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지휘해도 되겠습니까? 그것도 안 되지 않겠습니까?
하세요, 법대로. 법대로 하세요. 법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검찰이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 두 사건 모두 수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